예, 삼십이 페이지 거속시 문제고요. 계속 유형 오, 음, 따라가기 문제인데요. 한마디로 형이 먼저 나가고 동생이 막 쫓아가는 그런 식의 문제인 거예요. 한번 봅시다. 아, 여기서 봐야 되겠네요. 동생을, 동생의 이 집이, 아, 동생이 집은 뭐야 이거? <laughs> 동생이 집을이죠. 그쵸? 동생이 집을 나선 지 이십 분 후에 형이 동생을 따라 나섰다. 애튼 뭔지 모르지만 거속시 문제니까 거속시 일단 써, 써주세요. 시. 그러면은 일단 형이 있고 동생이 있다는 얘기죠. 그럼 형에 대해서 거속시, 동생에 대해서 거속시 쓸, 땡, 쓸 생각을 하는 거고, 이십 분 후라는 걸 일단 어떻게 써야 될까? 시간에 대한 것 같은데 이걸 좀 생각해 봅시다. 그 다음에 동생은 매분 칠십 미터의 속도로 걷고, 동생은 칠십 걷고 형은 매분 백사십 따라갔다. 이렇게 읽으면서 끊어 읽으면서 정리하면서 가는 거예요. 아예 다 읽고 나서 정리하는 것도 아니에요. 문제 다 풀고 정리하는 애들도 있는데 끊어주면서 정리하는 거예요. 형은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나는지 구하여라. 시간을 구하는 거죠. 근데 동생을 집을 나서 형이, 형이 그럼 몇 시간 후니까 형을 기준으로 삼아야 되겠죠? 이해됐어요? 그러면 얘는 지금 형이 늦게 나간 거고 동생은 이십 분 빨리 나간 거죠. 그럼 형이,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구하는 거, 몇 분 후인지 구하는 거니까 형의 시간을 x로 둔다면 동생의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? 그쵸? 이십 플러스 x가 되는 거죠. 이십 분 먼저 출발했으니까. 이해되세요? 예. 누가 플러스 들어가야 되는지만 잘 따져주면 될 거예요. 그래서 만난다 라고 얘기했죠. 만난다. 만난다는 거는 속도가 같다는 걸까요? 시간이 같다는 걸까요? 거리가 같다는 걸까요? 예. 같은 데서 출발했으니까 만난다는 얘기는 같은 거리를 갔다는 얘기예요. 알겠어요? 그래서 얘 거리나 얘 거리나 같다라고 방정식을 세우는 거예요. 알겠죠? 일 번 백사십 엑스는 칠십 곱하기 이십 플러스 x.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어주면은 형의 간 시간이 나오게 되겠죠. 이해되세요? 만난다 무슨 뜻이다? 거리가 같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고요. 예, 다음 페이지까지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몇 페이지냐? 이제 대망의 삼십오 페이지 보트 문제인데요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요거 조금 어려운 거고 사실 약간 나는 방정식이 약해요 하는 친구들은 못 푸는 문제도 있을 거예요. 특히 연립방정식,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연립방정식에 대한 개념도 좀 없으면은 문제 풀기가 나쁠 수 있어요. 알겠죠? 예. 그러니까 너무 뭐 연립방정식에서 걸리는 문제들은 일단은 식까지, 식 세우는 것까지만 하, 하고요. 아, 연립방정식 푸는 건 나중에 해도 별 문제는 없을 거예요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속력이 십 킬로미터인 배가, 속력 나오니까 거속시 문제죠. 거속시 또 쓰자.
어, 속력이 십 킬로미터예요. 뭔지 배가 이십이 킬로미터 강을 내려가는데 삼십 분이 걸렸다. 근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써야 될까? 십일까? 이십일 킬로미터니까는 이십일. 근데 내려가는데 한 시간 삼십 분이니까는 속력이 십 킬로미터인 배라고 했으니까는 이거는 아, 시속이라고 일단 볼게요. 특별한 얘기가 없으니까 시속이라고 볼게요. 예. <clears throat> 한 시간 삼십 분이니까는 시속으로 치면 일 점 오죠. 예. 이렇게 하면은 뭐, 뭘 구하는 거야? 애매할 수 있잖아요. 그쵸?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강이에요. 이게 강이고 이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. 물이 흐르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모르니까 엑스 킬로라고 할게요. 근데 여기 배가 둥둥둥둥둥둥 떠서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돛단배가. 돛단배의 속력은 십 킬로미터예요. 그러면은 물도 내려가고 배도 내려가니까는 실제적으로 이 배, 배 자체, 아, 물이 안 흐를 때 십 킬로미터니까는 물이 흐르고 나오니까는 이때의 속도는 뭐가 될까요? 십 플러스 x가 되겠죠. 이해되세요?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럼 거꾸로 거슬러 올라갈 때는 속도가 뭐가 될까요? 배의 속도는. 그쵸? 배가 물보단 빨리 올라가겠죠? 그래야지 올라가죠. 그쵸? <laughs> 그러니까는 십 빼기 x가 이 배의 속도가 되는 거예요. 알겠어요? 여기 이렇게 서 있는, 땅 위에 이렇게 서 있는 사람 보기에는 내려갈 때는 배가 더 빠르게 보이고 올라갈 때는 배가 더 느리게 보인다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. 알겠죠? 그럼 봅시다. 내려간다고 했으니까는 이때 속도는 어, 물의 속도 모르니까 x 이렇게 된 거죠. 됐어요? 이렇게 해서 x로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두 번째, 첫 번째 식은 뭐 저기서 나왔네요. 이십일은 한마디로 이거 분수로 바꿀게요. 소수니까 좀 불편하니까는 이분의 삼이니까는 어, 오, 삼, 십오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. 방정식 구해주면 x가 나오겠죠. 그렇죠? 구해줄게요. 사십이, 삼십, 삼 엑스 넘겨주면은 삼 엑스는 십이니까 x는 사 나왔네요. 그럼 요게 사가 나왔으니까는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내려갈 때는 우리 다시 한번 식을 써볼게요. 내려갈 때도 똑같이, 아, 올라갈 때도 똑같이, 아, 쏘리. 올라갈 때는 이십, 십이 킬로미터 갔죠? 십이 킬로미터로 올라갈 때 얼마나 걸리냐? 배의 속도는 십. 근데 물의 속도를 빼줘야 되겠죠. 그럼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? 그럼 끝났네요. 요거 육이니까는 t는 두 시간 걸리겠네요. 그쵸? <clears throat> 예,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내려갈 때는 어떻게 된다? 배의 속도 플러스 물의 속도. 올라갈 때는 배 속도 빼기 물의 속도. 요것만 기억해 준다면은 예, 문제풀이 특별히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. 예, 그 다음에 문제 풀다가 또 막히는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시고요. 마지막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문제는 요, 요 페이지 배, 그 보트 문제하고 요, 여기 이 문제가 뭐죠? 평균 속력 유형 칠이거든요. 지금 요거는 한 페이지씩밖에 없어요. 두 페이지가 아니라. 그래서 삼십팔 페이지 보면 될 거예요. 삼십팔 페이지에 뭐 가장 어려, 아래에 있는 문제 볼까요? 십 번 문제 볼게요. 지수는 백화점에 갔다가 갔다 왔다. 갈 때는 시속 십팔 킬로미터로 어, 거속시 갈 때는 십팔 킬로미터, 올 때는 삼십 킬로미터 빠르기로 걸었다면 왕복 평균 시속은 몇 킬로인가? 어? 생뚱맞게 그럴 수도 있는데 봅시다. 갈 때 거리나 올 때 거리는 똑같겠죠? 됐어요? 예. 그럼 평균 속력이라는 것만 여기서 좀 공부하고 가면은 풀 수 있을 거예요. 평균 속력이라는 거는 어, 총 시간, 그쵸? 갈 때 시간, 총 시간이죠? 올 때 시간, 그리고 갈 때 거리, 올 때 거리. 한마디로 총 거리를 총 시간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. 평균 속도라고 하는 거를 갈 때 이십 킬로미터로 갔고 올 때 오십 킬로미터로 왔으니까 평균 하니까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위해서 삼, 뭐 삼십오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평균 속도는 속도의 중간이 아니에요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평균 속도는 뭐다? 총 시간분의 총 거리다. 그럼 봅시다. 얘 갈 때 시간은 얼마 걸렸냐? 나눠주면 되죠. 십팔 분의 x가 갈 때 시간이죠. 올 때 시간은 삼십 분의 x가 올 때 시간이죠. 그러니까는 방정식 쓸 때 평균 속력은 십팔 분의 x 플러스 삼십 분의 x가 될 거고, 총 거리는 갈 때도 x 같고 올 때도 x가니까는 이 엑스가 되겠죠. 그럼 이거 풀어주면 되겠죠. 이거 풀 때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냐? 이걸 번분수라고 하는데 위아래다 똑같은 걸 곱해준다고 생각하는 게 되게 편해요. 그래서 삼십하고 십팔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봅시다. 뭐 삼 나눠주면은 삼, 육, 십팔, 십, 뭐 이 될 거니까는 삼하고 오. 그러면은 좀 숫자가 크네요.
십에다가 그러니까 구십이네요. 양변에 구십을 곱해주는 거예요. 위아래다가. 그럼 구십 곱해주면 이거는 백팔십 엑스가 될 거고 구십 곱해주면은 십팔에다 뭘 곱해줘야지 구십이 되죠? 뭐 오 곱해주면 되죠? 오 곱해주면 되니까는 오 엑스, 이건 삼 엑스. 그럼 x는 약분이 되겠죠? 약분되면 팔 분의 백팔십이니까는 예, 평균 속도가 나올 수 있겠죠? 이해됐어요? 예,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되는 거다. 중요한 거 평균 속도에서는 총 시간분의 총거리다. 그래서 주어진 거 가지고 총 시간을 한 문자로 표현하고 총 시간도 같은 문자로 표현한다면은 평균 속도를 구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예, 거속시 문제까지 이제 끝났고요. 이제 다음 원가 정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